알릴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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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아까 잠깐 이렇게 천관율 기자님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1년 동안 이 키워드 20대 남자, 30대도 아니고 40대도 아니고 20대 남자가 화제가 계속 되어 오고 뭔가 분석이 되어 온 게 사실은 대통령의 그 국정 지지도가 처음 시작할 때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20대 남자가 80%대가 넘었잖아요. 그런데 작년 한 해 동안 50%대까지 빠졌단 말입니다. 이러면서 20대 남자는 누구인가라는 20대 남자라는 말이 있었어요. 제가 두 분이 20대 남자 또 남성 여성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한마디로 20대, 한국의 20대 남자를 정의한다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저는 고민을 좀 했는데 저는 이제 제 주제랑 좀 맞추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뭐냐면 특히 차별의 피해자이자 가해자라고 설명을.
특히 차별의 피해자이자 가해자.
피해자이자 가해자. 이게 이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뭐냐면 특히 이건 뭐냐면 사실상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별의 피해자이자 가해자로 살아갑니다.
예.
이 신자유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남을 제껴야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나이가 어떤 보상을 받아내기 위해서 누군가를 배타적으로 대할 수밖에 없는 뭐 학력주의 측면에서 나타나지만 뭐 자기 아파트에 어떤 건물이 들어서냐 그런 걸 가지고도 사실상 굉장한 차별의 가해자가 되기도 하죠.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누구나 차별의 피해자이고 가해자인데 특히라는 좀 말을 더 붙이고 싶다라는 거죠. 이들이 겪는 어떤 세제적 특징에서 차별의 크기도 굉장히 좀 큰 것이고 그다음에 생애 전반적인 과정에서 좀 평범하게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일종의 뭐 정상이라고 본다면 어마어마하게 좀 배제되어 있는 거죠. 이들의 삶이. 그런 의미에서 차별의 피해자일 수도 있는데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그러니까 피해자이자 가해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사실상 모두가 차별의 가해자니까 피해자일 수 있는데 저는 그 차별을 가해하는 것을 결과로 보고 싶고 차별의 피해를 원인으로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20대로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살아가는데 나한테 주어지는 어떤 세상의 모습들 혹은 이 경쟁이 과연 공정한가라는 질문들, 그런 질문들을 던지면서 어떤 행보를 정당하다고 느끼고 그 자신의 행보에 공정하다는 단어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막 쉽게 말하면 자신의 어떤 생애적 불안을 어떤 타인에 대한 좀 비관용적인 자세로 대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관용적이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삶이 워낙 지금 힘들고 억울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천관율 기자님이 한마디로 하나의 명제로 20대 남자를 표현한다면은 어떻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남성 minority 정체성 집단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기사에도 썼었고요.
남성, minority, 정체성, 집단.
굉장히 과감하고 비약이 많은 표현이지만 일단 썼습니다. 학문적으로 정립된 표현은 아니고요.
예, 예.
저희 기사의 기본적인 얼개가 208개에 이르는 이제 굉장히 큰 그 여론조사 문항을 가지고 각 하나의 문항에 대한 태도를 보는 게 아니라 각 문항들의 태도를 2단, 3단으로 교차해가지고 좀 이렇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식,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방식인데, 그랬을 때 20대 남자에 대해서 그동안 제기됐던 가설들이 사실 상당히 많았어요.
예.
이게 정치적으로 보수화돼서 그렇다, 아니 이 세대가 공정에 민감하다, 이 세대가 뭐 혹은 이게 그 페미니즘 물결이 오니까 이거에 대한 일종의 그 반작용이다, 뭐 여러 설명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관련된 문항들을 굉장히 많이 집어 넣어봤는데 기존 설명들이 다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네.
굉장히 일관되고 뚜렷하게 관찰되는 게 아까 오 작가님 말씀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한다고 느끼는데 minority인 거예요, 그 남자들이. 근데 이게 사실 기성세대들이 남자들이 차별받는다고 얘기하는 건 역차별 얘기예요. 사실은 사회 구조상으로 남자들이 유리하다는 거 서로 다 알지만 그래도 그거를 보정하려는 어떤 그 사회 정책들에 의해서 이를테면 뭐 여성 할당제라거나 아니면 뭐 군복무를 남자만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기성세대 남자들이 이걸 역차별이라고 쓰죠.
예.
근데 이 세대는 조금 다릅니다. 이 세대는 차별받는다고 느껴요. 역자 떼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권력 자체에서 약자인 거죠.
역차별이 아니라 그냥 나에 대한 차별이다. 20대 남자가 느끼기에는.
예, 그래서 minority라는 말을 쓰는 거고, 이게 20대 남자 전반에 걸친 정서라기보다는 이 minority 정서를 굉장히 강하게 정체성이라는 표현을 쓰고, 제가 저 연구자들한테 좀 혼났는데요. <laughs> 연구자 앞에 앉아 계시지만 쉽게 쓸 수 있는 말은 아니지만 저희 정체성에 가까운 징후, 굉장히 공고한 징후가 보인다라는 게 이제 저희 데이터에서 저희가 읽어낸 작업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minority, 정체성, 그리고 하나의 블록으로서 집단, 요런 요소들을 갖고 있는 20대 남자 중에서 이런 블록이 등장했고, 이 블록의 차이가, 이 블록이 다른 세대 성별과 만들어내는 차이가 우리가 20대 남자 현상이라고 부르는 차이들을 꽤 일관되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되게 단어를 쓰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엄격한 의미에서 뭐 정체성을 이야기를 하면 뭐 그게 전체를 대변하느냐 그러지만 이 기사에서 25.9%였습니까?
예.
그 반페미니즘의 정체성을 가진 또 따로 떼어낼 수 있는 그 이제 쉽게 말해서 남성 minority 정체성을 가장 대표할 수 있는 퍼센티지를 한 25.9%로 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4분의 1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게 4분의 1은 4분의 3하고 비교되는 것도 하지만 이게 한 최근 10년, 20년 사이에 급속히 증가한 25.9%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예. 예.
그러면 시대적 의미에서 굉장히 특정한 정체성을 가진 집단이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의 구조도 사실상 그런 것들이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25.9%가 목소리가 좀 강하기 때문에 여기 정체성이라는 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더 그거를 자신이 밖으로 표출하게 되면 실제로 그런 것들을 드러내는데 조금 사회적 고또래 집단에서는 굉장한 좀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그런 크기가 더 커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본다면 이거는 뭐 충분히 이들 전체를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과거에 비해서 좀 없었던 소수였던 집단이 어떤 상황과 결합되면서 유의미한 퍼센티지로 증가한 거로 봐야 되는 거죠.
핵심 취지를 잘 짚어주신 것 같은데 이게 사실 어떤 세대의 특징, 20대 남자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를 계속 물어왔었는데 제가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거는 20대 남자가 다른 세대 성별과 뭐가 다르다 이 질문보다는 이 안에서 어떤 그 독특한 블록이 형성되고 있는가, 이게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 블록이 존재하는가가 더 나은 질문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오찬호 작가님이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20대 남자 중에서도 어떠한 특정 정체성을 가진 블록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예.
예. 네네. 사실 현실 정치 하시는 분들은 20대 남자가 30대 남자랑 40대 남자랑 어떻게 다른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게 미묘하게 엇나가게 만드는 질문인 것 같다는 인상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4분의 1이 4분의 3 나머지랑 싸울 수 있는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25.9%.
20대 남자 중에서 그 25%가 나머지와 싸울 수 있는 굉장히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네. 그 정체성이라는 것에 포인트를 주는 것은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니까 그 누군가가 어떤 의견을 가졌.
예. 맞습니다.